안녕하세요, 스톰입니다. 이번엔 우리 동네 맥도날드에 가서 십이월 일일에 나오는 해피밀 장난감을 사왔습니다. 트랜스포머 말이죠. 짠! 짠! 이 친구들은 바로, 바로 메가트론이랑 그림록이에요. 그럼 한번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자, 먼저 이 친구를 먼저 볼게요. 메가트론. 자, 닝닝닝닝닝. 이것도 완전히 사용 영역 세 세, 여덟 살 미만. 이거 정말 갖고 놀아도 되는 거 맞죠? 저 열한 살이라고요. 자, 자, 일단 이렇게 보면 짜잔, 이 메가트론에 스, 이렇게 스티커가 있고, 자, 짜잔, 오, 멋있는데요? 와, 회색이, 어, 이거 주먹이네요. <laughs> 주먹 있고, 신기하네요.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윗모습 이렇게 있습니다. 얘도 이렇게 얼굴 이렇게 떼줄 수 있어요. 오. 어? 그럼 얘랑 범블비랑 옵티머스도 한번 바꿔볼까요? 얘랑? 바꾸고 올게요. 짜잔! 이렇게 바꿨어요. 와, 신기하죠? 그럼 다시 원래대로 하나, 둘, 셋, 야! 짠! 이렇게 왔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메가트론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그 그림록, 그림록인데요. 짜잔, 얘 원래 공룡이에요. 공룡. 이것도 만 세 세, 여덟 세 미만. 에 아, 음, 예, 야. 자, 이렇게 보면 그림록의 스티커 공룡이랑 얘로 착한 얘네요. 짜잔! 오, 멋있어요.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는데요? 어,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똑같네요. 바꿔볼까요, 그럼?
바꿔봤는데 그냥 이렇게 모습이에요. 그거 보이죠? 자, 자, 아무튼 그림록이었고요. 자, 친구들, 오늘은 메가트론이랑 이 그림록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고 다음에 더 신나는 장난감으로 함께 또 할까요? 안녕!